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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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바디 잽 단타로 하겠습니다. 제가 바디 하면 치고 빠지시면 돼요. 잽, 잽, 네.
아, 바지
바디, 저, 잽, 바디, 저, 잽, 원투, 잽, 바디, 저, 잽, 바디.
아, 바지
네, 다시 바디, 잽, 원투, 잽. 바디하고 원투 바로 올라오겠습니다. 바디, 저, 잽, 원투, 잽. 훅 two 해보겠습니다. 나오면서 훅 가볍게 툭 건드려주고 two 할게요.
이렇게 또요?
네, 나오시면서 스텝 two, 그쵸. 다시. 그쵸. 훅 two 쓱박까지 하겠습니다. Two, 네, 훅 two,
아, 그냥 이렇게?
네, 훅 two, two, 훅 two, 쓱박. 네. Two 쓱, 그쵸. 시, two 쓱, 그쵸. 시, two 쓱, two 쓱, 그쵸. 그쵸. 이게 two가 크게 뭐 잘 걸리지 않으면 빠지는 거 two 하시고 weaving으로 빠질게요.
아,
훅 two, 네, 훅 two 쓱박 하시고
아,
two 쓱박 하면, 그쵸. 상대도 이렇게 반응이 나오니까 two 쓱, 그쵸. Two 쓱, 그쵸. 다시 two 쓱, 그쵸. 자, 이제 쓱박이 제대로 걸렸다. 그러면 훅 two 쓱박 하시고 one two까지 쳐볼게요. Two 쓱박 나오면서 one two, 그쵸.
아, 이 원투 맞죠?
네. Two 쓱박 one two, 그쵸. Two 쓱박 one two, 그쵸. Two 쓱박 one two, 그쵸. 쉬었다가.